더불어민주당 전당대회 돈봉투 의혹으로 재판을 받고 있는 송영길 소나무당 대표가 북콘서트를 개최하였고 이재명 대통령이 이에 축전을 보냈다는 소식입니다. 박지원 의원은 두 사람의 깊은 우정을 존경한다고 밝혔습니다. 송영길 전 대표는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으며 지난 일월 일 심에서 징역 이 년 실형을 선고받고 복역하였습니다. 그러나 유월 이십삼일에 보석 청구가 인용되어 석방된 상황입니다. 이번에 송영길 전 대표가 개최한 민주당을 떠나며 북콘서트는 그가 정치적인 재기를 노리는 중요한 행사로 이재명 대통령은 이 자리에서 다양한 시각과 목소리를 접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하며 송 대표를 격려했습니다. 박지원 의원은 송 대표의 무죄를 확신하며 그가 정치권으로 돌아오는 것을 고대한다고 밝혔습니다. 이는 민주당 내부에서도 그에 대한 지지가 여전히 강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로 분석될 수 있습니다. 송영길 대표는 이천이십일 년 오월 민주당 대표 경선을 앞두고 정치자금법 위반에 연루되어 기소되었으나 여전히 많은 지지자들이 그를 응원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향후 그의 정치적 행보가 주목됩니다. 이번 사건은 한국 정치의 복잡한 면모를 드러내며 정치자금법과 관련된 이슈가 여전히 민감한 주제임을 상기시킵니다. 따라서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정치인의 책임과 투명성에 대해 깊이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. 결론적으로 송영길 전 대표와 이재명 대통령 간의 우정과 지지의 의미는 앞으로의 정치적 동맹을 좌우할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. 두 사람의 정치적 재편이 우리 사회에 미칠 영향에 대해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.